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이 바위를 발바닥 바위 또는 우럭바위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로부터 내려오는 이 바위의 공식적인 이름은 독바위입니다. 참고로 산 아래 이 바위의 이름을 딴 독바위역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 여기는 북한산 독바위입니다. 오늘은 구파발역에서 이말산을 넘어 북한산 기자능선을 넘어서 진관계곡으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지금 전국의 폭염 경보 속에 산 아래는 굉장히 덥습니다만 산은 그래도 그늘에 들어가면 견딜만 합니다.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구파발역 이 번 출구로 나갑니다. 이 번 출구 뒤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은평 둘레길입니다. 둘레길을 따라 걷다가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우봉김씨 묘역이 써 있습니다. 삼거리에서 왼쪽에 안내판 뒤로 올라갑니다. 이말산 정상 평평한 공터에 있습니다. 이말산 백삼십삼 미터, 이말산 정상 평평한 공터입니다. 이말산 일대에는 체육수, 체육시설이 아주 많습니다. 곳곳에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둘레길을 따라 진관사까지 갑니다. 오늘도 폭염 경보가 내렸는데 이곳 이말산은 산은 낮아도 숲이 우거져서 아주 시원합니다. 집에 있으면 덥다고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어야 되는데 아, 건강에도 별로 좋지 않고 이렇게 야외로 나와서 숲속을 걷는 것도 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삼거리에서 하나고등학교로 내려갑니다. 오른쪽 하나고등학교. 한옥마을로 건너갑니다. 은평 한옥마을. 한옥마을 중간 지점에서 마실길, 마실길 요리 들어갑니다. 마실길 근린공원 경계입니다. 여기는 고목들이 아주 많습니다. 마실길 끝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간다. 마실길 끝에서 오른쪽으로 도로를 따라 올라간다. 구름다리에서 왼쪽 구름정원길로 올라간다. 여기를 코스모스 다리라고 하네요. 코스모스 다리. 구름정원길로 올라간다. 아이고, 계단이 한참 올라가네요. 계단 깁니다. 삼거리에서 향로봉으로 올라갑니다. 향로봉. 기자촌 공원 지킴터로 올라갑니다. 능선에 올라서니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아, 요 앞에 설린 슬랩. 아, 여기 어디쯤 될까요? 구파발쯤 될까요?
여기는 하나고 보이고 그 뒤가 조금 전 넘어온 구파발에서 넘어온 이말산입니다. 여기가 이말산이고요. 은평 한옥마을도 보입니다. 얘가 은평 한옥마을. 바위길 올라갑니다. 여기는 바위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 앞에 있는 바위가 대머리 바위입니다. 북한산 대머리 바위. 대머리 바위 아주 거대합니다. 대머리 바위 위에 올라가서 조망 좀 보겠습니다. 북한산 사령부 보이고요. 왼쪽으로 돌려보면 저 앞에 노고산, 요 아래는 설림사 같습니다. 다음에 여기는 은평 한옥마을도 보이고 은평 한옥마을 보이고 그 뒤로 이말산 넘어 구파발 일대, 구파발에서 여기는 불광동으로 넘어가는 데 같습니다. 멀리 한강 보입니다. 고양시 넘어 한강, 그 너머는 김포입니다. 김포. 멀리 계양산, 계양산도 보입니다. 여기는 대머리 바위 상단이고요. 여기는 향로봉입니다. 향로봉도 보인다. 대머리 바위 굉장히 큽니다. 조망도 좋고요. 대머리 바위 조망 아주 좋습니다. 북한산 사령부 멋집니다. 대머리 바로, 대머리 바위 바로 위에 있는 독바위로 갑니다.
이 바위는 우럭바위 또는 발바닥 바위로 부르는 사람들이 요즘 들어 많은데, 옛날부터 내려오는 공식적인 명칭은 독바위입니다. 이 바위의 이름을 딴 독바위역이 이 산 아래 있습니다. 독바위역이. 독바위에서 저 끝에 쪽두리봉도 보이네요. 여기를 넘어서면 여기가 향로봉입니다. 향로봉. 암릉이 참 멋있습니다. 북한산도 잘 보입니다. 독바위에서 향로봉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향로봉 가는 길도 바위길입니다. 향로봉 가는 길에 바라본 불광동, 여기가 불광동 일대, 요 산 너머 한강도 보입니다. 한강이 쭉 보이고 저 끝에가 김포, 왼쪽으로 조금 오면 요 계양산도 보입니다. 인천의 계양산. 지나온 대머리바위, 대머리바위입니다. 그 옆에 독바위, 독바위하고 대머리바위. 오른쪽으로 향로봉 보이고요. 여기는 인왕산, 인왕산 뒤에 안산, 쪽두리봉, 쪽두리봉 보이고요. 그 뒤로, 시내 뒤로 한강이 보입니다. 한강. 한강을 따라 쭉 내려가면 저 너머 고양시내, 그 뒤에 한강 너머로 김포, 왼쪽으로 보면 인천 계양산도 보입니다. 오늘 구름도 아주, 아, 구름도 아주 예쁩니다. 요 위에 비봉하고 오른쪽에 관봉, 관봉에 가서 점심 먹을 예정입니다. 여기 향로봉 정상, 요거는 관봉이고요. 점심 먹을 거예요. 여기서 계속 이런 풍경이 이어집니다. 북한산 총사령부 구름도 멋집니다. 이쪽에는 쪽두리봉, 저 너머 한강도 보이고 한강이 쭉 흘러갑니다. 저기 계양산 오른쪽 끝으로 한강 너머 김포가 보입니다. 기자능선 바위길이 많아서 아, 힘드네요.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관봉에 올라가서 점심 먹고 진관사 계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관봉 정상 조망도 좋은 데다 바람도 시원하고 나무 그늘도 있어 점심 먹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소박한 오늘의 점심입니다. 막걸리 반병에 바나나 빵 몇 개. 이 막걸리는 동네 마트에서 천 원에 행사 판매하는 막걸리인데 강화도 막걸리입니다. 단돈 천 원인데 여태까지 마셔본 막걸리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단돈 천 원짜리 막걸리 한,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집에서 얼려왔더니 아직도 얼음 막걸리 아, 아주 시원합니다. 관봉에서 바라본 북한산 풍경. 여기는 북한산 사령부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문수봉, 보현봉, 오른쪽 끝이 비봉입니다. 비봉 남능선을 따라 내려가면 얘가 상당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구기동이 나오고 구기동 이 부 오도청이 보입니다. 멀리 남산, 왼쪽에 북악산, 오른쪽 인왕산, 인왕산 옆으로 안산 보입니다. <clears throat> 계속 돌려보면 멀리 한강 보입니다. 한강도. <clears throat> 한, <clears throat> 한강 다리, 다리가 하나 보이고 저기도 하나 보이고, 여기는 고양시 건너서 멀리 김포 관봉에서, 관봉에서 비봉 가기 전에 왼쪽 진관공원 지킴터로 내려갑니다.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바깥에는 완전 찜통이지만 진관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은 아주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구멍이 숭숭 뚫린 바위가 외계인같이 생겼습니다. 계곡에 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물이 많네요. 요즘 며칠 가물었다고 아, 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계곡에 알탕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시원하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입니다. 땀이 쏙 들어갑니다. 진관사 계곡에는 피서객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 얼마나 시원할까요? 시원해 보입니다. 진관사로 내려옵니다. 여기는 진관사. 은평 한옥마을 입구에서 이 앞에 이말산을 넘어 구파발역까지 가겠습니다. 구파발역 이 번 출구로 내려갑니다. 이 길은 아침에도 걸었던 이말산 은평 둘레길인데 지금 한낮인데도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는 지금 산, 산 바깥에는 지금 엄청나게 찌고 있을 겁니다.
숲속은 아주 시원합니다. 구파발역 다 내려왔습니다. 구파발역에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